원인 불명이지 불치가 아니잖아! 네 환자 아니라고 넋놓고 있는 거야 뭐야? 니까짓 게 나 위로한다는 게 우스운 얘기지. 그 침 다 뽑아. 아씨. 네 환자 아니라고 넋놓고 있는 거야 뭐야? 자, 네가 알아서 그냥 하면 되지. 타이밍 잡아서. 야, 우리끼리 웃고 있는데 네가 알아서 타이밍 잡으면 되지. 그 대답을 하면 되지. 막. 아, 목 쉴 것 같아서 그래.
이라고 넋놓고 있는 거야 뭐야 그
경찰 부르라고!
아, 예.
네. 술 취했다고 말한 거잖아. 구타로 보이는 분명한 정황이 있어서 사망 사인에 그렇게 적었습니다. 그 다음에 뭐냐? 아, 맞아. 아, 그렇다고 사망 사인에. 그리고 난 당신 어머니를 지목한 기억이 없어요.
네, 가겠습니다.
미안. 아, 이거 어깨 안 펴져. 미안.
네, 괜찮아요.
아니야, 미안.
아니, 괜찮아요.
미안.
앉아. 아니, 괜찮습니다.
아, 미안.
자, 가겠습니다.
바로 갈게요.
자, 슈.
난 당신 어머니를, 아니, 미안합니다. 아씨. 진짜 마지막.
액션.
환자는 죽었고 구타로 보이는 정확한, 아, 미안합니다.
컷.
진짜 마지막.
알겠습니다.
아씨, 배고파서 그래.
아, 괜찮아요.
씨, 대사 어려워. 아까 거 괜찮지 않았나?
갈게요. 자, 슈.
구타로 보이는 분명한 정황이 있어서 사망 사인에 그렇게 적었습니다. 박진아 환자를 누가 때렸느냐가 나하고 무슨 상관입니까? 경찰 부르라고!
아, 네.
컷입니다.
컷입니다.